지금 가장 맛있는 철이죠. 바로 이 참돔을 드셔야 됩니다. 벚꽃 필 때 먹는 참돔은 살이 무럭무럭 올랐기 때문에 지금이 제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벚꽃 필 때 먹는 생선 중에 하나가 이 참돔하고 참가자미입니다. 그만큼 살이 막 올랐기 때문에 딱 구워 먹기 알맞는 사시미 참돔으로 경매를 받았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아까 계속 말씀드렸잖아요. 바라참가자미도 살이 무럭무럭 올랐습니다. 지금이 가장 맛있을 때고요. 이, 이, 이때가 가장 맛있을 때니까 한번 드셔보시는 거 어떨까요? 사이즈는 섞였습니다. 섞였는데요. 이 사이즈만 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가격 부담 없기 때문에 이 사이즈를 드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하루에 한 개씩 이렇게 튀겨 먹으면 좋습니다. 참가자미는 기름, 기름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튀기는 게 좋습니다. 저희는 살짝 말려가지고 튀겨 먹는데 굉장히 저희 조카들이 좋아하는, 어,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. 비린내가 없다 보니까 굉장히, 어, 담백한 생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인 이 참돔이라고 생각하, 어, 참가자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가져왔습니다. 이십이 딱돔이고요. 딱돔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. 그만큼 살결이 너무 부드러워요. 기름을 듬뿍 넣어가지고 튀겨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 이 딱돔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맛있는 딱돔이고요. 오랜만에 가져왔습니다. 자랭이 병어입니다. 자랭이 병어는 뼈채 씹어먹는 것 중에 하나고요. 자랭이 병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맛있는 자랭이 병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그 다음에 갑오징어입니다. 이십 미 한 상자 이십 마리씩 들어가 있고요. 다섯 마리 오만 팔천 원, 열 마리 십만 오천 원. 이제 조금 날씨가 뜨거워지면 갑오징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삼십 미 농어입니다. 농어 좋아하시는 분 굉장히 많죠? 농어는 매운탕이나 구워 먹어도 너무나 맛있습니다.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딱 좋아하실 걸로 예상이 될 겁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